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신약성경 팔 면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어, 오늘부터 이제 계속 그 지난 주기도문 그 이어서 이제 하게 됩니다. 어, 그동안 그 이제 사순절 그리고 이제 부활절 말씀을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성, 어, 사순절의 영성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는데, 어, 그 전에 주기도문 좀 했던 거 기억나세요? <laughs> 예, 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예, 그래서 두 번 했죠. 두 번. 하늘에 계신. 그래서 하늘에 계신 할 때 하늘에, 하늘이라는 것이, 어, 우리 인간 세상하고 완전히 다른, 예, 그런 어떤 하나님만의 지배 영역, 그것을 의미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원래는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기 때문에, 예, 땅에 있는 인간이 하늘에 갈 수도 없고 하늘에 계신 신이 땅으로 내려올 수도 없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내려오셨어요. 그게 바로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셨죠. 어, 그래서 그것이 바로 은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어, 그래서 이제, 어, 하늘에 계시기 때문에, 어, 이제 다 보고 있는 거죠. 다 우리 모든 인간의 영역을. 그래서 시간과 공간을, 어, 시간과 공간을 이렇게 초월해 계시는, 어, 그런 분이시다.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야 된다는 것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아버지요. 우리 아버지. 자, 구 절에 보면은, 어, 하늘에 계신, 그 다음에 우리 아버지요. 아버지. 근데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예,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다. 그렇게 이야기를 드렸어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아주 가깝고 친숙하고, 어, 그리고 가장 그 밀접한 관계죠. 음, 세상 그 어떤 그 관계보다 어, 이 가장 가까운 관계가 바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잖아요. 그래서 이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어, 신으로서 절대자를 우리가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그런 특권이 우리에게는 있다라는 거죠. 어, 또한 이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할 때 이것은, 어, 나의 아버지가 아니라, 나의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라는 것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기억나요? 예, 다 처음 듣는 것처럼 이렇게 들으면 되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나의 아버지면은 어떻습니까? 종속적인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죠? 내, 내 아버지니까. 다른 사람 아버지는 아니고 내 아버지니까 종속적인 관계, 어, 상하, 상하 수평적인 관계가 형성이 되는데, 우리 아버지 하면 어떻습니까? 우리 아버지 하면은 수평적인 상하 관계가 아니라, 예, 그죠? 예, 어, 이제 수, 수직적인 구조가 아니라, 어, 수평, <laughs> 말하자면 수직적인 상하 관계가 아니라 수평적 관계, 그죠? 수평적, 우리니까, 우리니까, 우리 전체 다. 예, 그래서 나의 아버지도 되고 너희 아버지도 되고, 어, 우리 아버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말씀 자체가 우리가, 어, 하나님의 말씀을, 어, 이렇게 우리 이웃들에게도 전해야 되는 당위성이 이 말씀에도 주기도문 짧은 이 하나에도 다 담겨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나 혼자만 신앙생활을 해서 가는 것도 아니고 우리 함께, 함께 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항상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같이 손잡고 가는 거예요. 같이 손잡고. 예. 저 사람 좀 마음에 안 들어도, 예, 이해해주고, 어, 그리고 용납해주고, 그 다음에 용서해주고, 좀 약하면은 같이 손잡아주고, 그래서 위로해주는 그런 관계가 바로, 어, 이 교회, 우리 교인의 관계, 그것을 이 주기도문에도 그대로 담고 있어요. 사랑의 관계, 사랑의 관계. 어, 그래서 수직적인 구조만이 아니라, 수직적인 구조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죠? 수직적인 구조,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와 수직적인 구조지만 우리 아버지라는 데서 또 수평적인 구조가 연결되고, 그래서 우리는 나 혼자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들과 함께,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그들에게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같이 손잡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 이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 세 번째, 어, 이름이, 이름이. 그래서 이름이 이거 하나만 우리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구절을 전체 다 읽었는데요. 어, 그러므로 너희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예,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면은 이제 다음 주에 볼 거고요. 자, 이름이라고 했는데 어떤 이름이냐? 어떤 이름을 이야기할까요? 어떤 이름? 예, 하나님의 이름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라, 받으시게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자, 이름이란 거는 그 사람의 어떤 그 정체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정체성 또는 그 사람의 어떤 어, 이 또 이름을 통해서 그 사람의 신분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신분도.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옛날 그 다른 그 이렇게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중동 지역이나 이런 데는요, 그 이름이 억수로 길어요. 어, 왜냐면은 아버지 이름, 할아버지 이름, 그 할아버지 위에 이름을 다 따는 거예요. 다 따서 그 다음에 내 이름이 나와. 예, 내 이름이 <laughs> 나와요. 우리나라도 옛날에 뭐 그 웃기는 코미디언들 나와가지고 뭐 그 쭉 나오죠. 그 왜 저기 뭐죠? 그, 예, <laughs> 네.
아, 뭐 저는 그 다 외우지는 못하지만은요. 오래 사는 사람, 오래 사는 동물 이름이 다 나오는 건가요? 뭐 하여튼 모르. <laughs> 어쨌든 간에 <laughs> 네. 어, 그래가지고 뭐 나중에 한참 하고 나면 숨이 다 끊어질 정도 되고 이름이 <laughs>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이 이름이라는 거는 이 정도로, 예. 그래서 이름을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물론 우리 그 그리스도인들도 개명을 하긴 하지만은 그 세상 사람들은 더 이름에 많은 그걸 줘요. 이렇게 의미를 줘요. 의미. 이렇게 이름 한번 뭐 잘못 띄우면은 뭐 이렇게 뭐 집안이 망한다, 뭐 아니면 집안이 흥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이름에는 그만큼 큰 의미가 이제 담겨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어, 그냥 단순한 이름이 아니잖아요, 그죠? 단순한 이름. 그래서 늘, 어, 성경은, 성경에는 그 이름에 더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더 큰 의미. 자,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부터 한번 볼까요? 아브라함. 아브라함 이전에 뭐 아담이나 노아도 다 이게 이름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름의 의미가 있는데 아브라함 같은 경우 원래는 아브라함이 아니었잖아요. 원래 이름이 뭐예요? 아브람이, 아비라, 아브람, 아브라, 아브람은 무슨 뜻이에요? 큰 아버지, 뭐 좋은 아버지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어, 소시민적인, 소시민 한 가정에, 한 집안에 좋은 아버지, 예, 큰 아버지, 예, 이런 의미였어요. 그러면 이제 한 가정의 어떤 아버지로만 이제 살아가는 거죠. 한 족장으로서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칠 장에서, 십칠 장에서 아브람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이름을 뭐라고 바꾸셨습니까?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꿨어요. 이제 아브람은 큰 아버지, 좋은 아버지인데 아브라함은 어떤 뜻입니까? 열국, 모든 나라의 모든 사람들의 아버지. 그래서 무슨 조상이 된 거예요? 믿음의 조상. 믿음의 조상으로서, 예, 아브라함의 이름이 딱 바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지어주셨잖아요. 사라도 원래는 사라가 아니라 사래였어요. 사래. 그죠? 예, 사래는 무슨 뜻이에요? 사래는 공주란 뜻이에요. 공주. 공주. <laughs> 공주. 그러니까 뭐 다르게 좀 의역한다 그러면은 뭐 예쁜, 어, 예쁜 아름다운 여인 뭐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뭐 좀 예쁘고 아름다운 그런 뭐 한 가정이나 한 집이나 아니면 한 지역에서 좀 공주같이 그렇게 이제. 그러나 사라는 무슨 뜻입니까? 열국의 어머니. 사라는 열국의 어머니. 모든 나라, 모든 사람. 그래서 믿음의 어머니가 된 거죠. 믿음의 어머니. 이처럼 이름에는 큰 의미가 있다. 큰 의미가. 어, 그래서 이 이름이라는 것이 이처럼 한 사람의 인생의 모든 그 이 살을 다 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비전까지 포함하고 있다는 거예요. 비전까지.
그처럼 이름이란 거는 그 엄청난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은 어떤 뜻입니까? 여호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 그래서 출애굽기에 모세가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서 애굽으로 보내고자 할 때 누가 나를 보냈다라고 이야기하면 될까요? 할 때 스스로 있는 자가 너를 보냈다 해라. 그래서 스스로 있는 자, 그게 바로 여호와, 여호와. 이제 이제 히브리어는 야훼 됩니다. 야훼. 히브리어는. 예, 그래서 이제 이 여호와, 여호와의 뜻이 뭐냐? 바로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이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이름 그 자체는 엄청난 신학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스스로 있는 자, 그 스스로 있는 자이기 때문에 누가 만든 그런 대상이 아닙니다. 피조물이 아닙니다. 그 자신이 바로 창조주입니다. 창조주. 그래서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계시는 분이에요. 스스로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누가 만들어진, 누가 어떤 조작을 해서 만든 그런 어떤 대상이 아니에요. 그 자신이 바로 누구를 만들 수 있는 창조주로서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바로 그분이 하나님, 우리가 믿는 여호와, 여호와. 그래서 이 여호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라고 돼 있는데 그 이름 자체에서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창조주잖아요. 그죠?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예요. 존재. 그러니까 이름이라는 그 자체, 여호와 스스로 있는 분이라는 그 이름 자체에 엄청난 의미가 담겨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할 때 그 이름을 그냥 아무렇게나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우리가 주기도문을 할 때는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 기도하면은 우리가 믿음이 생기고, 기도하면은 우리 안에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이 생기게 되는데, 기도를 할 때 그냥 아무렇게나 기도가 아니라 우리가 주기도문 한 절을 외울 때라도 분명한 의미와 영적인 그 뜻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주기도문을 그냥 달달달달 외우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하나 구절 구절 하나에 담겨 있는 신학적인 의미를 우리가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분명히 우리가 받아들이고 내가 그것으로 그것이 그대로 될 줄로 믿고 확신하면서 기도를 할 때 그 기도는 어마어마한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름이라는 것 자체가 아, 우리를 하나님께서 만드신 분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도 이름 여호와 스스로 있는 분으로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라는 걸 생각하면은 그냥 이 주기도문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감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슴이 뛸 수밖에 없는 거죠. 스스로 계시는 창조주께서 지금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은 스스로 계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고 그래서 나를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선택하셨고 지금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나를 불러주셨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은 너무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주기도문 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할 때 그 이름은 어떤 이름입니까? 스스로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거죠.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고 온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오늘 이 기도를 듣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호와 하나님의 한테 여호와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누구 어떤 다른 피조물에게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을 만들고 이 세상을 지금도 이끌어가고 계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스스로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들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창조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면은 창조주께서 그 기도를 응답하실 줄 분명히 믿고, 창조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신다라면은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 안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없다. 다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를 어떤 분인지를 알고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늘 이 의도를, 의미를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그냥 알지만은 깊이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하고는 너무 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기도하잖아요. 오늘 하나님께 기도할 때 여러분 그 기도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형식적으로 하는 기도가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이 자리에 나왔으니까 이 자리에 나왔으니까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마음으로 스스로 계시는 창조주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고 생각한다라면은 우리는 그냥 소홀하게 기도할 수 없는 거죠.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는 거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들으실 줄 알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유월 일일 또 지방자치단체장들과 이 위정자들을 뽑을 텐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이 나라와 민족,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모든 기도 제목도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거예요. 또 우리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주변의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 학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자녀와 자녀손들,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 제목이 그냥 단순하게 형식적으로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스스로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드리는 기도가 되어서 분명히 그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늘에 상달이 되어서 하늘에 상달이 되어서 오늘 본문의 새벽기도 본문의 말씀처럼 역대하 이 하나님 앞에 히스기야 왕이 유월절을 그 이 유월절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두 번이나 그 유월절을 갖다가 연이어서 칠 일 드리고 또 칠 일을 드리기로 결정을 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했을 때 그 기도의 소리가 어디에 이르렀다고 했습니까? 하늘에 이르렀다고 했어요. 하늘에. 그 축복의 소리가 백성들을 위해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백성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소리가 하늘에 진동하고 그 기도의 소리가 하늘에 거룩한 여호와의 처소 하늘에 이르렀다고 했어요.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바로 그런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놀라운 기도의 응답자, 경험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